자, 십이 번. x 세제곱의 계수가 일인 삼 차식이 있대. 그런데 지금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일 대입했더니 이가 되는 식이래. 자, 이게 일정하면 참 좋아. 그지? 일정하면 좋아. 근데 마지막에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삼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우선 답은 에프 마이너스 삼 구해주세요. 이건 거야. 그지? 음. 자, <clears throat> 가장 베스트는 대입했을 때 영이 됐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영은 아니야. 왜? 이게 만약에 영이 됐으면 마이너스 이 대입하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고 일 대입해서 영 된다는 얘기는 에프엑스는 인수정리에 의해서 x 플러스 이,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는 건데 영이 안 되고 있어. 그러면 당황하지 말고 영을 만들어주면 돼. 얘를 이항시켜. 자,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는 영, 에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는 영. 이항시킨 거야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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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으니까 에프 일 마이너스 이는 영. 자, 그럼 이 식을 조합해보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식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고 일 대입했더니 영 되고 있네. 그럼 이 식은 뭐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? x 플러스 이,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는 거야. <clears throat> 삼차항의 계수 일이니까 얘는 쓸 필요 없이 일일 거고. 됐나요? 그죠? 응. 그럼 이제 에프엑스 구할 필요 없이 에프 마이너스 삼 구하면 되는 거잖아. 그럼 x에다 뭐 대입하면 끝난다? 마이너스 삼을 대입할 거야. 그럼 에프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 빼기 일은 마이너스 사. 자, 그럼 에프 마이너스 삼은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팔, 넘어가면 플러스 이. 답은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.